선생님, 네, 이번 시간은 2024년 갑진년의 원숭이띠 운세를 좀 알려주세요.
잔나비띠.
네.
일단은 뭐 누구나 다 알지만 삼재죠. 내년까지 나가는 삼재예요.
네.
우리가 치고 나간다고 하죠. 그래서 말 그대로 치고 나가는 삼재는 칠 때는 무섭게 쳐요.
음,
잔나비띠 삼재 중에 가장 조심해야 될 띠는 33살 임신생들.
네.
악삼재가 많아요. 아마 70% 이상은 악삼재이지 않을까. 물론 그 나머지는 또 복삼재일 수도 있지만요.
음,
그래서 내가 나가지 않아야 될 돈이 많이 나가고요.
음,
눈먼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반대로 나가죠. 내가 뭐 내년에 꼭 결혼을 계획했다. 안 됩니다. 힘듭니다. 응? 자영업 하는 분들 많이 힘들 거예요. 내년엔. 사람이 붙는 게 아니라 떨어져 나가거든요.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자만하시면 안 돼요.
음,
내년엔 또 뭐 내가 뭐 사고수가 있어서 내가 남을 좀 다치게 하든지 아니면 돈을 물어줄 일 있든지 그런 식으로 눈먼 돈이 많이 나가요.
음,
어? 그 사람을 많이 치거든요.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떠나보내고 또 직장의 진급이나 이런 거를 원하는 분들 내년에 좀 쉽지 않아요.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돼서 사실 33살이면 한참 젊은 나이고 많이 활동해야 되고 좋은 시기인데 이런 얘기를 하면 아우 씨 이럴 수 있는데 다는 아니고요.
음,
근데 한 60, 70%는 악삼재일 거예요.
음, 네.
매사를 조심해야 되고 먼 길 가는 것도 좀 조심해야 되고 사람들과 사소한 말다툼이 그게 나중에 뭐 송사싸움이 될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33살 좀 삼재는 악삼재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라.
네.
내년을 잘 보내고 이런 걸 믿으시는 분은 초반에 삼재풀이 꼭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돼요.
네.
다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
음,
다 45 경신생은 복삼재예요.
네. 오,
네, 이것도 다는 아니야.
네.
이것도 다는 아닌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100에 한 5, 60%는 복삼재.
네.
그래서 다행히 삼재 때 다 좋아요 하는 사람 중에 45 경신생 끼지 않을까.
음,
몇 년 동안 진급 못했던 사람들 기대해 보세요.
네.
진급이 계속 밀렸던 사람, 또 취업이 안 됐던 사람, 뭐 반가운 소식이 들어오고, 또 결혼 늦게 해서 자손이 좀 귀한 사람들 있잖아요.
음,
식구를 늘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또 결혼을 못했던 사람이나 재혼을 원하는 사람들도 결혼할 수 있죠.
음, 음,
응? 그리고 투자 쪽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맹목적으로 하면 안 되지만 투자나 어떤 금전의 그 흐름도 내년에는 좀 삼재라도 좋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다 하는 거는 조금 내가 신중해야 되지만 뭔가 더 삼재라고 위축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57세.
네.
57세 삼재는 금전의 운은 나쁘지 않는데, 응? 인간의 관계나 일적으로는 내가 조금 힘들게 넘어가는 해예요. 57세 만약에 올해 꼭 진급하고 진급 케이스에 올라가 있다. 좀 밀릴 수 있습니다. 어? 내가 다 밥상은 내가 다 차려놓고 남한테 뺏길 수 있거든요.
음,
그런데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삼재라도 크게 타지 않는다.
음,
다행히. 좀 자손으로 근심수가 있고요. 내가 식구를 늘리는 거는 좋아요.
음,
식구를 늘리는 거. 그러니까 내가 뭐 며느리나 뭐 사위를 얻는 그런 운은 강해요.
네.
그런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런 거 말고 내 사람을 좀 뺏기거나 그러니까 사소한 구설수로 인해서 사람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게 좀 성격 죽여야 돼요.
음,
입 조심해야 돼요, 내년에.
음,
이 쉬운고 잔나비띠 중에 아 이게 나야 하는 사람들, 남들이 볼 때 바른 말 많이 한다 그러죠.
음,
오지랖, 남의 일을 흥분 잘하는 사람들, 괜히 남의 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을 따르고 내가 간청 시비수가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 69, 건강은 많이 안 좋아요.
네. 어,
내가 수술을 하던 병원을 다니던 끊임없이 몸이 무겁거나 뭔가 내가 건강운이 발목이 잡혀서 69 이분들은 건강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음,
건강운이 많이 안 좋습니다.
네.
건강운이 많이 안 좋고요. 하다못해 내가 건강이 괜찮으면 뭐 사고를 당하든지 이래서 내가 병원 출입을 하거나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발목을 많이 잡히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홉수와 나가는 삼재가 맞물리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매사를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69세 정도가 되시면 이제 우리가 건강을 신경 써야 되거든.
네. 음, 음,
이제 건강운이 많이 깨져서 내가 지금 지병을 앓고 있는 분들, 뭔가 병명이 있는 분들은 내년은 특별히 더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음, 네.
많이 신경 쓰셔야 되고, 그리고 내년 아홉수인 분들은 상가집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름 있는 곳 상가집 인사받고 내가 인사를 해야 되는 데는 조금 아주 안 갈 수는 없지만 내가 좀 안 좋거나 뭔가 꿈자리가 안 좋거나 뭔가 기운이 좀 안 좋을 때는 좀 피하시는 게 좋다.
음,
상가집 잘못 갔다 와서 크게 탈이 날 수 있는 해운년이에요.
네.
뭐 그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